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이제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는데요. 코로나십구로 인한 가족 간 모임도 자제해야 할 듯 합니다. 명절이 다가오면 우선 돈 들어갈 일이 많이 있는데요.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는 더욱 힘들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명절 위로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면 도움이 되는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우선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명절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지자체 서비스로 백육십일 개의 지자체가 검색됩니다. 이곳에서 본인이 거주하는 지자체를 찾아보셔도 되고요. 주민센터에 문의를 해보셔도 됩니다. 그럼 어떤 분들이 받을 수 있는지 몇 곳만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김해시인데요. 김해시는 기초생활보장 명절 특별위로금을 지원합니다. 지원 형태는 현금 또는 현물로 지원하고요. 지원 내용은 세대당 설, 명절 각 오만 원씩 지원합니다. 선정기준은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세대에게 지원을 하는데 생계, 의료, 주거급여 대상자에게 지원합니다. 다음은 창원시인데요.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명절 위문금을 지원합니다. 지원 형태는 현금 또는 현물로 지원하고요. 지원 내용은 설날과 추석에 가구당 각 삼만 원씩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기초생계급여, 기초의료급여 대상자 가구에게 지원합니다. 다음은 임실군인데요. 취약계층 명절 위로금을 지원합니다. 지원 형태는 현금 또는 현물로 지원하고요. 지원 내용은 임실사랑 상품권 연 이 회를 분할하여 지급을 하는데 한 세대에 한 명인 경우에는 연 삼십만 원, 한 세대에 두 명인 경우에는 연 사십만 원, 한 세대에 세 명 이상인 경우에는 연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임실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일 년 이상 실거주한 자로서 다문화 가족으로서 차상위 수급자, 중증장애인으로서 차상위 수급자, 주민등록법상 육십오 세 이상 노인으로서 차상위 수급자에 해당되는 사람에게 지원합니다. 그 외에도 양육지원, 독거노인 지원 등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. 아래로 내려보시면 많은 지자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. 자세한 문의는 관할동 주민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은 명절 위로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외에도 장수수당, 효도수당 등도 지급을 하는데요. 정부이십사에서 장수수당이나 효도수당 등을 검색하시면 추가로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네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